와! 아니 체력이 녹아! 나 그동안 뭐 한 거지? 와! <laughs> 나 그동안 뭐 한 거지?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화폐전쟁 하면서 겁나 하드코어하게 하고 있다는 거를 깨닫게 해주는 댓글들이 정말 많았어요. 아글라이아 파티가 조싹이래요. 과연 아글라이아 파티를 쓰고 3단 승급을 할 수 있을지 제가 직접 한번 오늘 체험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공략에서 아글라이아를 찾아봅시다. 인기 많은 공략으로 갑시다. 빠른 레벨업이 필수로 했으니까 레벨업을 합시다. 오케이, 일단은 정훈씨 나왔고 재배치 좀 해볼까요? 야! 아글라이아 나왔다. 아글라이아 넣고 박향 넣고 에너지 파티가 완성됐습니다. 바로 가자. 야, 데미지 센데? 근데 원래 처음에 이 정도 나오나? 다시 궁 데미지는 25만. 근데 잠깐만요. 라운드가 이게 맞나요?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처망한다고? 아니, 아, 제발 제발 궁차. 아니! 하, 초반부터 조졌네. 아, 어? 아, 잠깐만. 아, 그래, 사는 거야, 사는 거야. 블레이드씨 꺼져주세요. 저의 메인 딜러는 이분입니다. 설마 또 지진 않겠죠? 딜러가 3명인데. 자, 클리어. 고급 단계 무조건 아글라이아 아닙니까? 이거는 받아주시고. 아직도 만들 게 없다? 하나만 바꿔봐. 지금 별이 너무 많아. 별이 너무 많아. 그렇지! <laughs> 나이스. 아직 파티 완성도 아닌데 어렵게 갔다가 또 좆될 수도 있으니까 쉽게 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렇지, 이겁니다. 자, 지금 썬데이까지 갑시다. Let's go. 설마 시험인데 이것도 어렵겠어? 잠깐만요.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아니야. 여기서 이제 빵. 과연 진짜 찔끔찔끔 따네? 죽었다, 죽었다. 잠깐만. 구름자야? 구름자 제일 무서운데? 일단 보상부터 갑시다. 어? 떴다. 하나 더 떴어? 다 모았대요. 미쳤다. 자, 이러면은 일단은 1단계 보스는 가볍게 깨겠죠? 믿습니다. 가자! 자, 누구한테 주냐? 왜 파이넌시 주니? 미치겠네. 수동 조정 갑시다. 아니, 왜 파이넌시. 그래, 파이넌시 궁 좀 보자. 라운드가 뭐 얼마나 삭제된 거야? 파이넌시 때문에? 거짓말. 거짓말. 진짜 거짓말. 다시 도전 가능? 후퇴해도 되나? 이거 실화예요? 아, 아니, 와, 미치겠네. 죄송한데 나가주세요. 와, 궁 개빨리 차. 아글라이아 궁이 진짜 안 차는데 이게 확실히 장비빨이네. 엠블럼 비전 이거 되게 좋은 거 아닌가? 좋은 게 좋은 건 안 뜬 거 같은데. 아, 개 같다.
아, 잘못 받았어. 와, 진짜 잘못 받았어. 못 돌리나? 어, 돌릴 수 있네? 잘 뜬 건가 이게? 낮에 반신, 한 명 더 있으면 되는데? 그럼 이거를 뭐 이런 애한테 껴준다면? 개꿀? 트리비, 문리, 부엿! 오케이! 파티 거의 완성. 이대로 갑시다. 이제 레벨업만 해줄게요. 다 안 사고. 아, 이렇게 떠주는 건 사야지. 좋은 우드? 아, 이거 개 털리고 나서 그냥 받을까? 쉽게 가자. 죽어주시고 한 번 더 죽어주시, 그렇지, 죽어주세요. 안 죽어, 조세. 좋다. 레벨업. 돈을 또 모아가지고 9레벨을 찍겠습니다. 빨리. 보스전. 끝났어. 한 번 더? 2천만. 무슨 2천만이야? 자지마. 야, 아글라이아가 진짜 확실히 개세네. 퍼포먼스가 말이 안 되는데. 빵 1800만. 거의 뭐 파이논급인데 벌써. 안돼 안돼, 에너지. 아, 내 에너지. 아, 저거 에너지 뺏어가는 거, 씨. 죽어 그냥. 아, 왜 안 죽어? 없어, 좋은 게. 생명의 고리? 너 이거 필요해? 오케이, 필요하면 얻어줄게. 가져가. 이러면은 에헤헤헤. 저 화폐전쟁 하면서 처음으로 구파티 쓰는 것 같거든요. 썬데이 이성 찍어주고. 아, 에너지 캐릭터 한 명 더 안 뜨나? 얘 뜨면 되는데. 개척자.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V 표시 이거 뭐야? 에? 전방 전투력 120%? 잠깐만. 와, 이거 뭐, 이거 실화예요? 일단은 개척자야, 나와줘라. 개척자. 와, 찢었다. 온리 이성. 척자야. 척자야. 어이, 이거는 못 참아. 척자야. 척자. 사실 얘는 빛의 반신을 위해서 존재했던 거지. 잘가! 야, 다 죽었다. 이거? 아, 잠깐만요. 승리의 깃발. 행운의 확률? 이거 좋을 것 같다. 그냥 이거 달아주자. 갑시다. 레전드 마지막 전투. 자, 열차까지 나와 이제. 라인업 보이세요? 완벽한 라인업. 자, 벌써 피가 깎이고 있어, 상대는. 지금 우리 굉장히 잘 싸우고 있다 이 말이야. 자, 얼음이 진짜 까다로운데. 뭐 미미 뭐야? 미미 방금 보셨어요? 오라 오라 오라? 쿠쿠레아씨. 쿠쿠리아구나. 혼이 야, 저기 치트키 쓰잖아, 치트키. 우리도 이제 개세네. 우리 치트키 안 써도 될 듯? 존나 세네. 와, 진짜 말이야. 와, 아니 체력이 녹아. 나 그동안 뭐 한 거지? 와, <laughs> 나 그동안 뭐 한 거지? 아, 그동안 뭔가 뻘짓한 느낌이 좀 드는데? 말이 안 되는데요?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는데요, 아글라이아. 이게 이성이에요. 이게 어떻게 이성 아글라이아의 데미지죠? 오늘 아글라이아 덱 한번 써봤는데요. 진짜 존나 셉니다, 아글라이아. 다음은 그래도 새로운 도전을 해봐야겠죠. 다음은 뭐 할지 모르겠는데 댓글로 추천 좀 해주십시오. 빠이용.